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먼저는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게 되겠지요. 주님을 품는다는 것은 자기를 비우고 나를 낮추며 그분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과 온유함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고 그분을 닮아가며 그분의 마음과 일치되는 삶, 곧 순종을 통해 그분의 마음을 품을 수가 있고 그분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분의 마음을 가지려면 솔로몬처럼 일천번제를 자발적으로 기쁘게 드릴 수 있는 마음도 있어야 합니다. 향유 옥합을 깨서 주님의 머리에 부었던 마리아처럼 자신의 전부를 그분께 드릴 수 있는 마음도 있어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일부보다는 우리의 전부, 곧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유도 우리가 세상에 눈을 돌릴 때 마음이 부패해지고 죄에 빠져 실족할 수 있기 때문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리하라는 것이죠. 그분은 우리의 행위보다 그 행위를 하게 된 마음의 동기, 마음의 뜻을 먼저 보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크고 좋은 것을 드린다고 할지라도 그 마음에 사심이나 욕심이 들어있다면 가인의 제사처럼 물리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일천번제의 희생으로 드려진 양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려진 그 헌신을 기쁘게 받으셨기 때문에 그가 구한 대로 지혜의 마음을 받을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성경은 지혜를 가지라, 지혜를 품으라고 권면합니다. 지혜는 그분이고 지혜는 말씀 속에 있으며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고 지혜를 가진 자는 모든 것을 얻은 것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지혜가 우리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고 옳은 것, 선한 것, 바른 것을 선택하게 만들어줍니다. 지혜는 그분의 마음과도 같습니다. 솔로몬처럼 기도를 통해서 단번에 받을 수도 있지만 일반 신자들은 솔로몬과 같은 큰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아니니 매일의 삶에서 기도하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깨닫게 하실 때 즉각 행동으로 옮기고 순종하면서 배워가고 낮아지면서 닮아가면 됩니다.
신앙생활을 해보니까요. 성화의 과정은 철부지 어린아이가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는 그야말로 철들어가는 과정이더라고요. 어릴 때는 아버지의 마음을 잘 모릅니다. 그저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것만 기도 제물로 올릴 줄만 알았지 아버지의 마음과 뜻을 구하며 나의 마음을 전심으로 드리지는 않습니다. 장성한 자가 되었을 때 비로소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그분이 원하시는 뜻대로 나를 낮추고 온전히 순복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문제 해결을 위해 그분께 집중할 때 혹은 기도할 때 간절하게 구할 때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깨달음이라는 것이 그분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로 깨닫게 하실 때 비로소 아, 내 잘못이 이거였구나. 내 태도가 그랬구나. 아, 마음이 바르지 못했구나 하면서 참된 회개를 하지 않던가요. 철부지 어릴 때 하던 그 행동들이 부끄러워 통곡하지 않던가요. 그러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차츰 알아갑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의 멍에를 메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세를 가질 때 그분의 마음을 품을 수가 있고 연단과 시험의 단계를 거치면서 그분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깨달아갈 때, 그 깨달음을 행동으로 옮길 때 철들어갑니다. 철들었다는 말은 그분의 마음을 안다는 뜻입니다. 그분의 마음을 아는 자가 또다시 죄에 뒹굴겠습니까? 오히려 자발적으로 무릎을 꿇고 악에서 돌이키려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기꺼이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즐겁게 그분을 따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분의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돼지가 씻었다가 구덩이에 다시 눕는 것이죠. 주님 안에서 철들어가시는 복된 성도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서서히 철들어가면서 회개하고 뉘우치고 돌이키는 역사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럴 때 영이 성장하는 것이고요. 지혜가 있을 때 깨닫게 되고 깨닫게 될 때 그분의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오늘도 지혜를 구하며 슬기롭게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